Will you take part in my life, my love? That is my dream.
비닐 장갑이 어디 있을까?
It's what you make it. Always try to give.
지금 쉐어하우스에 애들 뭐 사달라는 게 있어가지고 좀 사고 있습니다.
It's what you make it. Always try to give. Don't ever take it.
100매. 100매 사야, 아, 200매. 아, 일단 100매만 있으면 되잖아. 하나 사고, 그다음에 그 키친타올? 키친타올이랑 그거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Life has its music, life has its song. Life has its music, life has its song. Life has its music,
과일 상태가 너무 좋지가 않은데, 하나, 둘, 세 군데 있으니까 3개 사고, 6개 사야겠다. 2개씩 갖다 줘야지. 애들 이거 쓰는데 다 줘버리게, 맞지? 너무 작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 20리터 6개, 그럼 요것도 6개입니다. 이거 담을 봉투가 있을까요?
네.
봉지 하나 있어요. 그 쉐어하우스에 쓰레기 봉투 20리터 6묶음, 그다음에 음식물 쓰레기 봉투 2리터짜리 또 6묶음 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키친타올이랑 애들 커피랑 이제 오렌지 샀고요. 1호점만 들렸다가 일 처리하고 2호점 들릴 때 다시 한번 장보고 3호점 갈 때 다시 한번 장보려고 합니다.
지금 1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1호점으로 가고 있고, 쉐어하우스에 사실 자주 방문해야 되는데 정말 구매 대행하고 주말에는 캠핑 다니고 하다 보니까 너무 소홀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반성하고 있고요. 쉐어하우스가 사람이 잘 안 채워지다 보니까 제 스스로도 약간 좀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짜증이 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어쨌든 지금 여기 왔고, 주차를 한 다음에 애들이 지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아시겠지만 엘리베이터 없는 5층입니다. 학생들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 안 가져왔다. 두고 와가지고 다시 찾아. 지금 샤워에 들어왔고요. <clears throat> 학생들이 아무도 없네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냥 특별히 제가 할 건 없고 <clears throat> 학생 2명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요청했던 거 조금 세팅하고, 그래도 둘이 살기 때문에 원래는 이 집이 5명이 살아야 되는 건데 지금 요 2인실 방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이제 이렇게 세탁기가 별도로 한 개가 있어요. 여기 원래 학생 2명이 살면 이 친구들이 여기를 쓰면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잘 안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공실로 남아 있습니다.
키친타올 아까 친구가 요청했던 건데 이거는 여기 지금 쌀, 여기 이제 쓰레기 봉투랑 요거는 이제 그 분리수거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음식물 쓰레기인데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여기는 아까 사온 거 한 움큼씩만 더 추가로 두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게 지금 학생들별로 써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다 비어 있어가지고 네, 지금 원래 일단 이건 여기다 놓고 얘기를 해야겠다. 이제 이런 데다가 놓은 다음에 이따가 친구들한테 찍어서 보내주는 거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놨고, 내가 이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쓰레기 봉투를 이렇게 채워놨고, 그리고 아까 사왔던 요 커피랑 과일을 넣어놓겠습니다. 이 장갑도 여기에다 넣어놓고, 오렌지랑 커피 먹으라고 학생들한테 단톡으로 보내놓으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청소를 별도로 할 필요는 없는 게, 여기 사는 친구들이 이제 뭐 제가 청소 아주머니를 불러줘서 청소를 시키면 되니까 별도로 제가 지금 청소를 해주고 갈 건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단톡을 하나 보내고 가겠습니다.
1호점 친구 2명이 살았고 요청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 정도까지만 하고 이제 저는 2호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2호점에서 요청한 부분이 좀 많기 때문에 일단은 마트에서 사야 될 걸 조금 사고 그 다음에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또 찍겠습니다. 네, 지금 2호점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그 2호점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저희 5층에 쉐어가 있고 4층에 어르신들이 살고 있는데 층간소음 때문에 그 4층에 계시는 분들이 자꾸 올라와서 학생들한테 무섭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떤 분인지 아는데 오늘 만나 뵙고 과일을 좀 사다 드린 다음에 일단 좋게 잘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 사업을 이어나가려면 그분들한테 좀 양해를 잘 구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앞에서 과일이랑 애들 먹을 거 조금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그 어려운 저를 힘들게 하는 그 4층 아저씨한테 이 한 박스 갖다 주려고 합니다. 한 박스는 4층, 한 박스는 쉐어에 살고 있는 친구들 주려고 합니다. 애들이 쓰면 여기가 이렇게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거죠. 이게 아무리 배수구 클리너를 써도 이게 지금 하얀 게 배수구 클리너를 쓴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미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쌓여 있는 상태에서 쓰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래서 학생들 대부분 우리가 집에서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살다 보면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가. 그럼 여기를 열어서 한 번씩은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대부분 이거를 할 줄 모르지, 여자들이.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고 다시 연결을 해주면 아까 이제 물을 틀어놔도 계속 쌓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물이 다 내려갑니다.
일단 화장실은 애들이 요청했던 거를 제가 그냥 공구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수리를 했는데, 지금 요 방도 전에도 한번 와서 했지만 저 변기 커버가 자주 빠지거든요. <clears throat> 이 변기 커버는 계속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다 보면 저기 밑에 나사가 밑에 빠져요. 그래서 그 나사를 제가 다시 조여놨고, 이제 저기 저 세면대 부분은 밑에 볼트 있는 부분이 고장나서 저건 새로 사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지금 당장 못하고 다음 주나 동호 씨랑 휴가를 한번 내고 와서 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청했던 게 이 지금 이게 한 개가 떨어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 봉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안 되죠. 저기에다가 이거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다음 주에 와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커튼 하나 다는 것도 공구를 제가 다 지금 가져온 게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 방충망 문제라고 하는데 모기가 어디로 들어온다는 거지? 잠깐만. 닦였다. 이게 다 안 닦여 있었구나. 효민 씨한테 얘기를 하겠네. 지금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이 방충망이 친구들이 썼을 때 여기까지만 이렇게 닫고 썼던 것 같아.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어차피 이 창문은 열 일이 없으니까 내가 아예, 지금 창문이 덜 닫혀서 그랬던 거고요. 지금 창문을 제가 방충망을 완벽히 닫아놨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 친구한테 한번 사진을 찍어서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방충망도 지금 해결됐어요. 지금 보니까 이제 모기 들어올 데가 없는 것 같고, 문 조금 열어놓자. 됐고, 그러면 제가 지금 나중에 와서 해결해야 될 거는 이 커튼을 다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애들 시계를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아. 시계를 사주고, 그 다음에 이쪽 변기 밑에 그 부러진 부분 공구 사가지고 해주는 부분, 그건 제가 다음에 동호 씨랑 휴가를 한번 내고 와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 해결해준 부분을 친구들한테 보내주고, 방금 그 2호점에 4층에 계시는 아저씨를 만나 뵙습니다. 이렇게 무슨 일로 왔냐, 그래서 이제 뭐 전해드릴 게 있어서 왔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요. 아저씨가 빤스 바람으로 나오시더라고요. 이미 불만이 많죠. 그 입장을 이해합니다. 왜냐면 저도 빌라에 이렇게 살았을 때 그 위층에서 조그만 의자를 끌더라도 그거에 대한 소리가 밑에서는 엄청 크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위에 애들이 3명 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소음이 밑에서는 이제 엄청 크고, 밤 10시가 이제 지난 다음에 어르신들은 보통 이제 밤 10시에 주무시는데 애들은 늦게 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대에 떠드는 그런 소리들이 아저씨한테는, 그 아줌마한테는 엄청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뭐 제가 사과를 드렸고, 앞으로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연락을 줘라. 그리고 돌려서 제가 얘기를 했지만 그 애들이기 때문에 이제 아저씨가 이렇게 올라가서 애들한테 아무리 좋게 얘기를 해도 애들 입장에서는 그게 무섭고 좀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니까 뭐 아저씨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애들한테 뭐 욕하거나 그런 거 없다 이러면서, 그래도 애들이다 보니까 좀 그게 무서운 것 같다고 좀 뭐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애들한테 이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방 어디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도 했고, 제가 위층에 사는 애들한테 그 의자랑 그런 거에 전부 다 밑에 그 층간소음 안 나게 그 테니스공 같은 거를 다 껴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소리가 날 수 있는데 도대체 어디서 나냐라고 물어보니까 예전에 1인실에 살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방에서 좀 소리가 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는 지금 이사 나갔다, 걱정하지 마셔라. 그리고 나중에 그 방에 새로운 친구가 들어오게 되면 그 밑에 제가 소리 안 나게 이런 걸 깔아주겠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이제 좀 했습니다. 잘 얘기했고, 딸기 그 한 팩, 한 박스 갖다 주니까 잘 드시겠다고 이렇게 얘기했고, 제 번호 알려드리고 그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3호점에 왔는데 3명 다 새로운 친구들인데 아마 지금 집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어떻게 해놓고 사는지 한번 체크하고, 그 다음에 딸기 아까 사온 거 전달하고, 그 다음에 저는 오늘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오늘 2호점에 못했던 것들은 다음 주에 동호 씨랑 한번 휴가를 내서 공구를 다 가지고 오고 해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한번 올라가서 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이따 뵙겠습니다. 예. 3호점에 들어갔는데 아까 이제 들어가는 것까지만 찍었잖아요. 뭐야, 이거 지금 가도 되는 거지? 안에 친구들이 다 있더라고요. 근데 웃긴 거는 초인종을 눌렀는데도 아무도 나오지 않고 내가 단톡에 잠깐 방문한다고 얘기했는데도 전체가 나를 다 쌩깠다.
300m 앞 지하철로 차로를
왜 쌩깠을까요? 여러분, 저를 미워해서 쌩깠을까요?
지하철로 진입입니다.
아닙니다. 왜 쌩깠냐면 애들이 다, 요즘 애들은 서로 이렇게 먼저 누구한테 다가가서 아는 척하고 인사하고 이런 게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그 쉐어하우스 운영자들이 다 날짜를 잡고 공식적으로 애들이랑 같이 이런 밥 먹는 시간을 만들어줘야 그 애들끼리 이제 서로 인사하고 조금씩 말하고 지내더라고요.
3.7km 앞 시속 까지 직진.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처럼 이제 뭐 한 번도 공식적인 자리로 인사를 안 하면 서로 그냥 대면대면하고 그냥 지내는 거예요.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그래서 방금 안에 들어가서 상당히 좀 오랜만에 뻘쭘한 거 다시 한번 느꼈거든요. 애들한테 열심히 말을 걸어도 뭐 대화가 안 되는 거죠. 대화가 안 돼요. 애들 자체가 너무 어렵죠, 애들이. 그래서 뭐 어쨌든 딸기 한 팩씩 다 나눠주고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
먹으라고 하니까 이제 뭐 그나마 조금 인사하던 친구도 있었고 이런저런 얘기를 조금 나눴는데, 결과적으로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동호 씨랑 시간을 내서 점심이든 저녁이든 약속을 잡고 가서 맥주 한 잔씩 사주면서 좀 얘기 좀 한번 나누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3월 21일 일요일이었고요. 지금 모든 일정을 다 끝내니까 12시 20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장이 있는데 구월동에 그 시장에 가서 시장 구경도 하고 장도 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가는 그런 코스를 지금 찍으려고 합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이동 단속 구간입니다.
브이로그는 아닌데 뭐 그냥 오늘 어차피 시간이 남으니까 제가 여기저기 시장 구경하고 이런 것도 한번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재밌잖아요, 여러분. 한번 찍어볼게요.
300m 앞에 시속 50km 이동 단속 구간입니다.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저는 이제 일정을 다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마트에서 장도 좀 봤고, 오늘 날씨가 흐렸는데 지금 좀 풀렸네요. 영상을 많이 찍진 못했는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대행 사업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다음 주에 영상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